잠깐만. 영상 후원 미아 이십사 뭐지? 누나 본캐로 보냈어. 누나 본캐로 보냈어. 저희들만의 비밀로 합시다. 쉿. 어자. <laughs> 잉, 이 새끼. 낸, 낸 상대로 뭐 해야 되지? 아, 말파이트 오랜만에. 조합도 괜찮구만.
바위처럼.
아, 나서스 할걸. 그러니까 나서스가 진짜 맛있는데. 아, 오랜만에 해서 까먹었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저 왜 바로 나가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뭘 렉사이야? 뭘 하고 싶은 건데 렉사이야. 아니 키아나님 들어오지 말 거면 들어오지 마세요 그대로. 아니 아, 오케이, 나쁘지 않은 시간이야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니 그래 다시 하게 할게. <laughs> 차라리 들어오지 말자. 아니 나가 이 새끼야 그냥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자, 여기서 말파이트는 씨에스를 욕심내지 마세요. 패시브를 일단 돌리는 게 우선. 자, 이러고 이제 다시 패시브를 돌려요. 깝치지 마라. 겸손해라. What the fuck?
퍼스트 블러드.
아우, 이 렉사이에 이거는 그냥 알 수가 없다니까. 뭔지도 몰랐네. 그러니까 레드 상캠인 듯? 어! 이 정도면 말파이트 치고는? 자, 또 씨에스를 욕심내지 마. 일단 패시브부터 채우는 거야. 아우, 이러지 마라! 아니, 어디서 온 거임?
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방법이야.
그니까 풀 안 써도 살 수는 있거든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그럼 집 가야 돼.
알았다.
집 가면 라인 손해가 너무 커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뭐 얻어먹을 게 있다고 자꾸 탑으로 기어오는 것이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유. 깔끔하구만 템.
미안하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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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오. 아.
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.
아, 왜, 왜 화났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왜 화났음? 왜 화났음?
Double kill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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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Triple kill.
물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이렇게 화났냐고, 이 자식아! 오, 오. 나 텔이 있긴 하다? 근데 솔직히 궁 없는 말파이트가 텔 커버해준다고 해서 뭐가 될까? 야, 안 탈게. 어, 솔직히 내가 탄다 한들 뭐가 달라질 건 없을 것 같은데? 그니까 궁 없으면 그냥 큰 미니언이야, 그냥. 나 괜히 안 도와줘도 되는데 도와줘서 지분 하나 넣어주고.
알았다.
퍽퍽퍽.
중입니다.
야! 그걸 왜 였다가? 미안하다, 드록스야. 어, 이걸 아나? <laughs> 씨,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버렸는데. 케넨도 약간 자신 없었나 보네. 비켜 이놈들아. 포탑골드를 다 먹는 말파이트 이거 맞나?
최대한 빨리 움직이는.
처치했습니다.
알았다.
고수인가? 응, 나 말파야? 솔직히 오래 버텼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야, 이거 내가 궁 잘못 쓴 게 아니고 그냥, 아니 나도 궁 타이밍 잘 째고 있었는데 그냥 닐라가 잘 반응한 거 아닌가? 내가 못한 건가? 음. 지린다 렉사이야 너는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끌면? 내가 궁? 어. 오케이.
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.
좀 맞짝 해야 되나? 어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하하. 미안해요.
<laughs> 지랄들을 해라 씨. <laughs> 그래, 이거 라칸이 렉사이 주려고 일부러 그랬는데 렉사이도 못 줘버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리고 왜 지갑 없냐고 여기에. 어 뭐냐 우리 팀 나 빼고 다 드락사르야? 나도 가야 되나?
학살 중입니다.
이게 그냥 열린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막아 막아 존나 막아. 어그로 핑퐁 지려주시고요. 어 아닌 것 같아 그거는. 얘들아
파괴했습니다.
잠깐만 한 라인만 더. 자 이러고 에이디들의 악몽 얼어붙은 심장 사주시고요.
제압되었습니다.
깝치지 말도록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딱히 어 날 죽일 생각은 없구나 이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아우 이 새끼들 잘 컸다고 치감 안 가는 거 봐라. 갈롬이 가야죠. 예. 너는 좀 뭐 크지 않았나? 자네가 가야 되지 않나? 미드의 자존심 그런 건가? 어땠어 사미라야?
Double kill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는 이 새끼야 동료들이 죽는데 먼저 도망가? 일로와.
Quadra kill. 마무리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적팀의 페인? 탑갱을 왜 와 이씨. 딴 데 나가지 그냥. 아 손목 너무 아픈데? 좀 쉬러 갈까? 내일 광복절인데 특사 있나요? 아니 내 방 그렇게 밴 많이 당하지도 않았어. 아까 아까도 다 풀어줬어 밴하고. 얘는 뭘까 보자. 솔직히 억울하진 않습니다만 반성하였습니다. 빛을 보고 싶습니다. 친구야 뭔 같은 소리야. 억울하진 않지만 반성했다는 뭔데 도대체. 그래 뭐 너는 예의주시할게. 저도 영구ban 해주세요. 살려주세요.
그래 뭐. 아, 광복절 특사 끝. 네. 내일까지 신청하세요. 내가 밴을 당했는데 좀 어, 풀고 싶다. 경도에 따라서는 네. 챌린저 꼭 가고 싶습니다. 칠백오십사 점 시작. 다 이거 먹고 굴릴까? 뭐 박지? 템 하나 더 받긴 해야 되는데. 눈 안 받고 인피? 목수밖에 못하잖아 그렇게 박으면. 목수라도 해야 되나? 나쁘진 않은데. 모르겠다. 목수나 한판 할까? 왜 목수보다 사미라가 더 셀 것 같냐? 목수야 뭐 듣고 있었어? 그래 뭐 갈까? 오랜만이다. 오랜만에 하자. 그래 한판. 자, 전파 사미라 대 얼마야? 천칠백 넣었다 목수야. 천오백은 넣어야 된다 너. 오케이 목수 채용. 사미라 두 장이 더 셌을 듯. 음해하지 마세요. 님이 뭘 알아요. 씨발 대파카시는 너무한 거 아니냐? 목수 슛! 따다다다다다다다. 목수 약해졌구나. 예전 같으면 다 잡았는데. 목수가 팔에 힘이 많이 빠졌어. 세월이 약속하다 목수야. 그만큼 해먹었으면 됐지. 그것도 맞는 말이야. 가자이! 따라라라라라라라라. 이쁘구만. 근데 목수야 왜 이런도 못 듣니? 이 버러지 놈아. 아니 끄년 듣는 놈들은 왜 이렇게 빌드업이 잘 되냐 얘네들은. 아니 저거 듣는 놈들은 씨발 기분이 쫙쫙 붙어 그냥. 육에 바닥 한번 칠까요? 육에 바닥 찍고 아크샨 이성 찍고 주검으로 돈 벌면서 그냥 순방해야 될 것 같은데. 삼십 원까지만? 좋아요. 원하는 걸 얻어냈네요. 단결 먹어야 되나? 아니면 대장간 먹어야 되나? 대장간 방템 약간 생각 중이긴 한데 나도. 아으 모르겠다. 양심 없이 가볼까 우리? 돈은 뭐 주겠지 알아서.
아우, 돈 땡기는 거 달달해요. 모르겠다. 난 여기 칠에서 게임 끝날 때까지 칠에서 디키나 누를 테니까 순방만 시켜줘. 아, 이기긴 하겠는데 허수아비 못 지키겠는데? 지켜야 돼, 허수아비. 아우, 맛있어요. 혼자 지하동굴 하시네. 전 순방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.
녹서스가 우뚝 서네.
아니, 아재는 이 버러지 아무도 안 하냐? 왜 이렇게 잘 자나?
떡떡 복수가 왔어요. 마음에 쏙 들걸.
프렐요드는 내 것이야.
어우, 거리두기 절대 못하고요. 저는 너무 힘들고요. 사이버네틱 먹어야 돼. 목수 띄우고 칠렙 가서 세주 넣으면 조합 완성이긴 한데. 아하, 여기는 못 이기겠는데요 이제. 연승 끝났네. 뭐 이 정도면 많이 먹었지. What? 목수야! 미친놈. 목수, 그렇지. 엎보죠 이제. 지겠는디? 저한테. 지겠는데? 니가 이 새끼야. 오늘째? 빨리 눌러. 눌러. 팔 렙에서 만족해. 아니야, 실수했다. 리산드라한테 왜 이렇게 과투자했나요 나. 아, 근데 템 처리가 곤란하긴 했다. 아, 이렇게 처리한 게 맞았다. 딱히 방법도 없었네 보니까. 부딩했어야 된다고? 곡궁은 어디 있는가? What the fuck? 반대로 생각해서요. 얼마나 아트록스를 안 집으면 칠 렙 때 이성이 되겠습니까? 오코 이성, 템 음전자 하나. <laughs> 어야, 나 근데 증강 개잘 씹었다. 아니 뭐 판당 얼마씩 벌고 있는 거냐 나. 진짜 제대로 쌀먹이구만. 또 아웃솔이야? 목을 내놓아라 아웃솔. 돈 왜 이렇게 많이 버냐고? 자, 골골에 한수위에 호위임무까지. 쌀먹의 신.
하하하하. 아, 니판 벌어들인 수입 이런 거 보고 싶네요. 자, 준비하시고. What? 목수야, 목수야, 옆을 봐, 목수야. 아트록스 등장. 병신. 아니, 이걸 째고 있다고? 아니, 님들 좀 막타 좀 쳐보셈. 내가 최저 터트려 놨잖아. 니들이 마무리 좀 해. 난 못 이길 것 같은데? 내 덱의 유통기한은 끝이야, 얘들아. 너 뭐 어디까지 해야 돼? 아트록스 등장. 아트록스 퇴장. 자폭 자르반. 제리 저격 위치는 좋아요. 뭐야, 시머야? 제리 저격 위치가 좋았다잉. 구구사일일. 왜 구렙 안 가냐고? 지금 구렙 가는 게 최선은 아닌 것 같은데. 한번 째도 될 듯? 다리우스야, 미안하다. 딴 데로 가주면 안 될까? 그래 그래 그래. 아트 쪽으로 가. 종결자! 세계의 종결자! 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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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. 뭐 남았냐? 아, 구렙 케일 대 구렙 밸류. 너네 싸우면 누가 이기냐? 그래, 내가 이 등 할게. What?
위대한 과학을 위하여.
영혼의 폭풍 속으로 뛰어들 사람 있어?
세나보다는 사이온이 나을 것 같은데, 그지?
선택. 내 이름 앞에 굴복해라.
아유씨. 아트록스 이 나온 줄 알았네. 얘를 어떻게 이기냐? 너무 센데?
차라리 value가 살아남는 게 내가 승률이 높겠는데? 너네 둘 중에 한 명은 이제 죽잖아.
선택. 내 이름 앞에 굴복해라.
누가 이겼어? 곧됐다. 케일 이겼는데? 구도가 좋아. 케일 딜로스 만들어주고. 아, 못 따네 이거 한 방에. 얘는 절대 안 될 것 같은데, 그죠? 그냥 다 팔고 아삼 해야 되겠다 진짜. 아트록스 쓰냐? 한 마리? 아트야 한 번 줘. 아으 씨 새끼.